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는 기도하시려고 산으로 나가시어 밤을 새우며 하느님께 기도하셨다. 그리고 날이 새자 제자들을 부르시어 그들 가운데서 열둘을 뽑으셨다. 그들을 사도라고도 부르셨는데 그들은 베드로라고 이름을 지어주신 시몬, 그의 동생 안드레아, 그리고 야고보, 요한, 필립보, 바르톨로메오, 마테오, 토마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열혈당원이라고 불리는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 또 배신자가 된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산에서 내려가 평지에 서시니 그분의 제자들이 많은 군중을 이루고 온 유다와 예루살렘 그리고 티로와 시돈의 해안 지방에서 온 백성이 해안 지방에서 온 백성이 큰 무리를 이루고 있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질병도 고치려고 온 사람들이었다. 그리하여 더러운 영들에게 시달리는 이들도 낫게 되었다. 군중은 모두 예수님께 손을 대려고 애를 썼다. 그분에게서 힘이 나와 모든 사람을 고쳐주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을 따르던 제자 무리 가운데 열둘을 뽑아 사도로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이 열두 명의 사도를 살펴봅니다만 특별히 뭔가 있어 보이는 이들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 이스카리옷을 제외하고 모두 성인 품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억지스럽긴 해도 어떻게 보면 유다 이스카리옷도 안 좋은 쪽으로는 대단했다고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하간 예수님께서 열두 사도를 세우셨는데 그 방법을 보자니 다른 건 제쳐두고 복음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부분은 예수님께서 산으로 나가시어 밤을 새우며 하느님께 기도했다는 점입니다.
그래요. 예수님께서는 밤을 새우며 하느님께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복음서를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장면이 종종 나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는 기도하는 분이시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열두 사도를 뽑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어떤 기도를 하셨을까요? 잘난 사람, 머리 좋은 사람, 추진력이 좋아 일처리가 빠른 사람, 이런 저런 사람들을 뽑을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하셨을까요? 글쎄요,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예수님께서 큰 일을 앞두고 늘 기도를 하셨던 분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로 뽑힌 열두 사도 가운데 오늘 우리가 축일을 보내는 성 시몬과 성 유다, 타대오 사도가 있음입니다. 이 두 성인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해 보자면, 소개해 보자면, 먼저 성 시몬은 성경에서 그를 가나안 출신으로 사도인 야고보와 유다 및 요셉의 형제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도로 뽑히기 전에는 바리사이파로 구성된 혁명파, 열심당으로도 얘기하는데요. 혁명파 일원으로서 유다 민족의 해방을 위해 싸웠으며 사도로 뽑힌 이후에는 근동 지역을 전도 맡았고 전송, 전설, 전승에 따르면은 그는 톱으로 육신이 두동강이 나는 형벌을 당해 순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화 같은 데서 볼 수 있는 시몬의 모습은 이 톱을 손에 쥐고 있는 모습으로 묘사되곤 합니다. 간혹 이제 책을 쥐고 있는 모습으로도 묘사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성 유다 타대오는 이 마태오복음서 십 장 삼 절, 마르코복음서 삼 장 십팔 절, 루카복음서 육 장 십육 절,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에 그 이름이 나옵니다. 그는 소야고보의 형제여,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를 소야고보라고 합니다. 야고보의 형제여, 따라서 예수의 형제 한 사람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간에 나오는 유다의 편지 저자는 유다와는 또 다른 인물이라고 여겨지기도 합니다. 전승, 전설에 따르면 그는 메소포타미아 그리고 페르시아에서 일하였고 오늘날 교회는 성 유다를 희망이 없는 경우와 병원의 수호 성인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이상 간단하게 두 성인에 대해, 성인에 대해서 아주 짤막하게만 예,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 우리가 죽은, 우리가 축일로 지내는 이 두 성인은 복음 선포를 하던 장소가 겹쳐서 그런지 함께 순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아무튼 밤을 새우며 하느님께 기도하신 예수님께서 뽑으신 이 두 사도 성인을 바라보며 말씀드립니다만, 교우님들께서도 뭔가 중요한 일을 하실 때, 할게 될 때, 일이 있을 때 반드시 먼저 기도로서 주님께 은총을 청하도록 하십시오. 생각건대 성 시몬과 성 유다 역시 예수님을 본받아 그렇게 기도했을 것임이 틀림없습니다. 아무쪼록 말씀과 성령 안에서 희망을 향해 걸어가십시오. 부디 희망의 하느님께서 교우님들이 걷는 신앙의 여정을 기도로서 주님을 온전히 따르고 또 축일을 보내는 성 시몬과 유다 사도의 모습을 본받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